이게 중요한 말은 뭐냐면 A에서 엑스와이축의 평행선을 그었어요. 그러니까 여긴 직각이에요, 여기가. 그죠? 그러면 그 넓이가 사십일 때 양수 K 값을 구하랬는데, 그러면 얘를 그냥 어 이렇게 해요. 그냥 뭐 A, 해서 그러면 A분의 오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 A 좌표가? 그러면 봐봐. 그러면 이제 X분의 K인데 이걸 옮길까요? 밑에 안 보이죠? 봐봐. X분의 K인데 여기다 뭐를 넣어, 봐봐. 요 값이 뭐냐면 지금 구한 게 여기에 Y 값이 이게 A분의 오잖아, 얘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요 함수에다가 얼마를 넣어야 A분의 오가 되겠냐고. 그러니까 여기에 별인데 여기 봐봐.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어 X분의 K가 뭘 넣어서 이게 지금 A분의 오가 되길 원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X 값은 오분의 A 곱하기 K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러면은 얘가 얼마예요? 여기 좌표가? 얘가 오분의 이게 에이케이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? 이렇게. 그죠? 그러면은 봐봐. 여기가 A죠? 그럼 여기가 얼마 여기가? A분의 K죠? 그럼 여기는 A분의 K거든요? 그럼 밑변 높이에서 이분의 일만 곱하면 되니까 뭐 있는데? 범위가 이때 잡아줄게요. 좀만 있어봐. 봐봐. 이해돼요? 그러면 써봐 그냥. 뭐가 나오겠지? 그럼 밑변 길이는 오분의 에이케이 빼기 A가 되는 거죠? 그럼 봐봐. 그러면은 이분의 일이고요. 오분의 에이케이. 그래 안 그래? 그 빼기에서 A 빼는 거고 높이는 A분의 K한테 A분의 오를 빼는 거죠. 그럼 이거 얘는 이분의 이거. 그럼 이건 그 A분의 K 빼기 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이거 통분해봐. 이게 통분하면 앞에 이분의 일 있고 여기 오에이 가면 오분의 오에도 A 묶으면 이거 K 빼기 오 나오죠 이렇게. 그쵸? 그러면 뒤에 한 개 더 있으니까 어 여기 뒤에 이렇게 해서 여기 A분의 K 빼기 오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? 지금 이거는 통분한 거고 요거 뒤에 요거가 요거니까 이렇게. 그래 안 그래? 맞아요? 네. 그럼 이거 A 종류 이렇게.
죽네. 그러면은 이게 뭐 나오니 이거? 그럼 이거 십분의 k 빼기 오에 뭐가? 제곱이 사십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럼 k 빼기 오 제곱이 사백이니까 k 빼기 오는 뿔마 이십일 거고, 그럼 범위에 맞는 k 값 구하면 되죠. 근데 k는 지금 이게 양수야 음수야 지금 이거? 양수죠. 돼요? 할 수 있어요? 네. 시간이 다 된 말해.
네.
네.
역함수.